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품사 네 번째 시간으로 용언, 지난 시간에 한 것 문제풀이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가 다음 불규칙 용언이 일반 규칙 활용과 비교하여 어떠한 변화를, 변화가 일어나는지 따져보자. 그러면 불규칙 용언을 보고 어떤 불규칙인지 알아보라는 얘기네요. 자, 그럼 봅시다. 신발을 벗어보아라. 벗에다 어를 넣었는데 규칙이죠. 그런데 말을 이어보아라. 그럼 얘는 봐봐. 이어라고 했으면 뭔가 어떻게 얘가 시옷 탈락인지 알았을까요? 얘의 뭘 생각해야 돼요? 기본형을 생각해야 되죠. 기본형이라는 것은 뭐예요? 사전에 등재된 말입니다. 그럼 사전에 등재된 말은 기본형만 있으니까 기본형을 떠올려서 어, 생각해보고 비교를 해보면 되죠. 그래서 있다라는 말을 썼어요. 있다에다가 어를 넣었죠. 그랬더니 이 시옷이 없어졌으니까 시옷 탈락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빵이 굳어보았다. 얘는 굳다가 기본형이란 얘기죠. 그런데 말을 들어보자 라고 해서 들어의 기본형은 뭐죠? 듣다죠. 그래서 듣 플러스 얼 했더니 들어가 됐어요. 그러니까 얘는 디귿이 뭘로 변한 거죠? 리을로 변한 거죠. 리을로 변한 거예요. 그래서 디귿이 리을로 교체 바뀌었다. 이렇게 쓰면 되고요. 허리 굽어보았다. 규칙인데 자리에 누워보았다. 그러면 누워의 기본형이 뭐예요? 눕다에다가 어예죠. 그런데 누워가 됐으니까 됐으니 무엇이 뭘로 변한 거예요? 비읍이 우로 변한 것이다. 어 그대로 있고요. 우도 그대로 있으니까요. 그럼 얘는 비읍이 우로 교체되었다 라고 쓰시면 되겠죠. 자, 이를 치러 왔다. 치다죠. 에다가 아이고, 치다가 아니네요. 많은 일을 치러 왔다니까 기본형이 뭘까요? 치르에다가 어가 결합해서 치러가 됐어요. 그런데 변한 게 뭐 있을까요? 치, 리을까지 있는데 으만 없어지고 이 어가 요 앞으로 갔죠. 그러니까 얘는 뭐예요? 으가 탈락했어요. 근데 으 탈락은 항상 탈락해요. 리을도 항상 탈락하거든요. 으 탈락과 리을 탈락은 항상 활용할 때 탈락하면 뭐라고요? 규칙 활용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얘는 규칙입니다. 규칙이고요. 그런데 얘는 바닥까지 흘러왔다. 흘러의 기본형은 뭘까요? 흐르다죠. 흐르에다가 어를 넣었더니 흘러가 됐어요. 그러면 르가 뭘로 바뀐 거예요? 리을, 리을로 바뀐 거죠. 그래서 르가 리을, 리을로 뭐 했다? 교체했다 라고 써주시면 되겠네요. 일이 잘 되어간다. 되다에다 어 규칙이고요. 하여, 열심히 하여. 그래서 열심히 하다가 기본형인데 여기다 어를 넣었더니 하여가 됐어. 그러면 어가 여로 바뀌었죠. 그럼 어미 어가 여로 바뀌었어요. 그러면 어가 여로 교체되었다 라고 쓰면 되겠죠. 가게에 들러보렴. 들르다 기본형이 들르다에다가 어를 넣었어. 그래서 들러가 됐으면 뭐가 없어진 거야? 들 똑같고 리을 그대로고 어 그대로 있죠. 그러면 으만 탈락했어. 으 탈락은 항상 탈락하니까 규칙이고 푸르러예요. 그러면 기본형이 뭘까요? 푸르다죠. 그래서 푸르에다가 어를 넣어서 푸르러가 됐죠. 그럼 뭐가 바뀌었어요? 푸르, 어가는 그대로인데 이 어미 어가 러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어가 러로 교체되었다라고 하는데 엄밀히 따지면 만약에 여러분이 음운 변동을 배웠다면 잘 이해가 될 거고 만약에 음운 변동을 안 배워서 잘 이해가 안 간다 하더라도 잠깐만 들어봅시다. 이것도 중요한 파트이기 때문에요. 자, 푸르언데 푸르러가 됐죠. 그러면 이 초성에 있는 이응은 음가가 있다 없다? 없다. 그런데 여기가 얘가 뭐야? 리을이 생겼어. 얘는 음가가 없는 곳에, 곳에다 리을이 첨가됐으니까 리을 첨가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지금 뭘 다루는 거야? 품사를 다루는 거고 불규칙이니까 어미, 러, 불규칙이라고 하셔야 맞는 말이 되겠네요. 십일 번 봅시다. 십일 번. 자, 다음 문장에서 불규칙 활용이 일어난 부분을 찾아 적어보자. 좀 쉽지 않네요. 기본형을 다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종이에 줄을 그어. 그거의 기본형이 긋다니까 그 플러스 어죠. 그러니까 그 어는 첫 번째, 그 어는 뭐 탈락? 시옷이 탈락했으니까 불규칙이죠. 시옷 불규칙. 근데 얘가 어간이니까 어간 시옷 불규칙 이라고 적어야 되겠네요. 그 다음에 노는 아기의 했어요. 그러면 얘는 노는의 기본형은 뭐예요? 놀다에다가 는이죠. 그래서 리을이 탈락했죠. 그럼 얘는 규칙이에요? 불규칙이에요? 아까 리을은 항상 탈락한다고 했으니까 변하더라도 항상 변하면 규칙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얘는 규칙입니다. 불규칙이라고 하면 안 되겠죠. 세 번, 아기의 표정이 해말 같다. 달라진 건 없네. 해맑다니까. 누르러만 간다. 그죠? 그러면 누르다에다가 기본형이죠. 에다가 어를 넣었더니 누르러가 됐어요. 그러니까 얘는 어미 러 불규칙이네요. 다음 누르러만 가는 저녁 하늘의 사람들은 더워서 위에서 했죠. 기본형이 뭡니까? 덥다에다가 어서를 넣었더니 더워서가 됐어. 그래서 비읍이 우로 바뀐 거죠. 우로. 그래서 얘는 더워서 어간 비읍 불규칙. 그 다음 발길을 서두르는, 그래서 기본형이 서두르다 변한 게 없네요. 모양이었다 변한 게 없고, 그렇게 긴 시간이 흘렀다. 기본형이 뭐죠? 흐르다죠. 흐르에다가 었다인데 흘렀다가 됐어요. 그러니까 아까 똑같은 형태에 나왔어요. 어간 르 불규칙. 어간 르가 리을 리을로 활용한 것이죠. 나는 천천히 걸어가며, 자, 걸어가다. 기본형이 뭐죠? 걷다죠. 걷다. 걷, 어인데 걸어로 됐어? 그러니까 어간이 바뀌었죠. 어간 디귿이 리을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어간 디귿 불규칙. 이런 풍경을 감상하였다. 기본형이 뭐죠? 하다. 에다가 어 플러스 아, 엇이네요. 그 다음에 단대 엇이 뭘로 바뀌었나요? 엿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어간 여, 아, 어미 여 불규칙. 하, 였다. 어미 여 불규칙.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이 부분은 좀 어렵습니다. 중일 과정에 나오진 않지만 알아둡시다. 자, 그 다음에 다음 문장에서 십이 번 풀어볼게요. 나타난 격조사를 아래에 모두 분류해보자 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지금 이거 뭐죠? 음, 관계언 조사에 대해서 나누, 어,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주격조사는 음, 주어임을 결정해주는 조사죠. 주격조사 여기서 찾기 전에 종류를 한번 써봅시다. 이, 가, 에서, 께서라고 했죠. 자, 여기서 주의할 게 뭐라고요? 이 에서는 단체 주어를 말한다. 그 다음에 목적격 조사는 을과 를, 서술격 조사는 땡땡 이단데 활용한다. 관형격 조사는 의 하나밖에 없고, 부사격 조사는 와, 과, 로, 에, 에서, 그 다음 복격조사는 이가의 형태로 무엇과 같다? 이 주격조사의 형태와 같다. 그런데 이 여기는 주어를 나타내고 여기는 보어를 나타내. 이 복격조사는 언제만 나타나? 서술어가 되다 아니다 앞에서만 나타나. 이렇게 구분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부사격 조사에서도 있죠. 이에서는 어떻게 구분해요? 부사격 조사는 장소를 나타내고 주격조사는 단체의 주어를 나타낸다. 요거 구분하셔야 되겠죠. 호격조사는 부를 때 쓰는 거 아와야. 그래서 아야, 이가, 을, 를. 이, 어, 이것은 뭐야? 기능은 같은데 형태만 달라. 이런 것을 뭐라고 한다고요? 이 형태. 형태만 다르다. 이거 기억해 두시고 요거에 맞게 여기 구분하실 수 있겠죠. 그럼 어떻게 구분하셔야 됩니까? 어머니께서 주격조사인데 높임의 주격조사. 그 다음에 음, 밥솥에, 밥솥에 이거 음, 애니까 뭐야? 부사격조사. 부사격조사을 목적격조사께서 주격조사. 그 다음에 그, 가, 이가에서 께서니까 주격조사. 고향에서 장소를 나타내니까 부사격조사. 함께 자란다. 의 관형격조사. 철수야 호격조사. 니가 주격조사. 드디어 대학생. 이 되다가 활용한 거죠. 되었구나. 그러니까 이는 무슨 조사? 호격조사. 이렇게 구분하셔야겠습니다. 그 다음 십삼 번 다음 문장에서 조사를 모두 찾아 밑줄 긋고 격조사, 보조사, 접속조사로 구분해보자. 자, 그럼 격조사는 문장 성분을 결정해주는 일곱 가지 위에서 발언했던 거고, 보조사는 뭐뭐 있어요? 은는만도 마저 주차까지 요나로 앞에 오는 단어에 특별한 뜻을 더해줘. 자, 보조사 한번 써봐요. 은, 는, 만, 도, 마저, 조차까지, 요, 나. 특별한 의미를 더해줍니다. 이게 보조사. 그럼 어, 접속조사는 와가 이랑 이런 게 있었는데 얘는 앞말과 뒷말의 관계가 대등해요. 요거를 기억합시다. 자, 그러면 옛날 옛날 에, 어, 에 조사 나왔는데 에는 무슨 격조사? 부사격조사니까 격조사라고 쓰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토끼와 거북이는 대등하죠. 그러니까 얘는 접속조사라고 하면 되겠고, 살았어요. 둘, 은, 은는 만도 마저 조차까지 요나 보조사.
강조하죠. 주어를. 달리기 경주를 목적어임을 나타내는 격조사, 목적 격조사 했는데 도끼만, 은는만도 보조사, 한정을 나타내죠. 빨리 달리기 시작했다. 이렇게 구분합시다. 그러면 격조사는 딱 그 자리에 주어면 주격조사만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목적어면 목적격 조사만 쓸 수 있어. 그런데 보조사는 그런 문장 성분에 관계없이 자유롭게 쓸 수 있어. 접속조사는 앞말과 뒷말을 대등하게 연결해줘. 요거 기억하시면 되겠죠? 자, 다음에 볼 것은 독립언입니다. 독립언은 뭐에 따라서 나눈 거예요? 기능에 따라서 독립언이고 이 독립언을 의미에 따라 나누면 감탄사가 됩니다. 감탄사는 뭐예요? 감정을 나타내는 말이죠. 그래서 놀람, 부름, 느낌, 대답을 직접적으로 나타내는 단어예요. 아! 감정을 나타내요. 어머나, 감정. 여보세요? 부르는 거고요. 네, 대답하는 거예요. 이걸 뭐라고 해요? 감탄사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예, 독립어는 아주 쉽죠. 그러면 이번에는 아주 중요한 품사 통용, 여기에서 많이 틀리는데 품사 통용에 대해서 한번 봅시다. 품사 통용이라는 것은 무엇을 말하냐? 품사가 이제 단어를 성질에 따라 나누는 것인데 어떠한 특정한 단어가 여러, 즉 두 가지 이상의 품사로 쓰여요. 이것을 품사의 통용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단어가 어떨 때는 어, 체언 중에서 명사되고 어떤 때는 부사가 되고 어떤 때는 만약에 만큼이라는 단어 전에 했죠. 조사가 될 때도 있고 명사가 될, 될 수도 있어. 그 다음에 같은 단어인데 어떨 때는 동사가 될 수도 있고 어떨 때는 뭐도 될 수 있어요? 형용사도 될 수 있어요. 그럼 이런 것을 품사의 통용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그 품사의 통용은 뭐에 따라 달라져요? 그 단어의 위치에 따라서 달라진다. 그러니까 그것을 어떻게 구별하는지가 가장 중요하고 어려운 문제이다. 한번 볼까요? 철수는 객관적으로 판단했다라고 했어. 그러면 여기에서 객관적은 뭐예요? 명사죠. 명사예요. 왜 얘가 명사죠? 으로가 뭐니까요? 조사니까요. 조사 앞에 올 수 있는 것은 명사, 대명사, 수사밖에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명사 뒤에 뭐가 조사가 쓰였어. 조사 앞에 쓰였으니까 명사야. 그런데 여기서 객관적은 뭘까요? 그것은 객관적 판단이다 라고 하고 조사가 쓰이지 않았고 판단이라는 체언을 꾸며줬다. 객관적의 판단이다 라고 하지 않았죠. 객관적으로 판단이다.
라고 어색하죠. 조사를 넣으면. 그러니까 얘는 뭐예요? 관형사가 되는 거. 이렇게 아, 앞뒷말의 성격을 보고 품사를 판단하는 것이다. 도로의 길이가 길었다. 길이 다음에 가라는 조사가 왔지만 생략이 된다 해도 도로의 길이 길었다라고 해도 이 뒤에 가라는 주격 조사를 넣을 수 있으므로 얘는 뭐가 돼요? 명사가 되죠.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라고 했는데 여기서 길이는 뭐예요? 뭐를 꾸며줘요? 음, 보존하세. 용언을 꾸며주는 데다가 게다가 얘는 조사가 붙을 수 없으니까 얘는 부사가 되는 거죠. 그죠? 길이로 보존하세, 길이가 보존하세, 길이의 보존하세 안 되죠. 그 다음에 참을 만큼만 참아라. 여기서 만큼은 명사죠. 앞에 오는 단어가 뭐예요? 띄어쓰기가 되어 있고 얘는 용언이면서 이 용언이 활용한 뭐예요? 수식언이에요. 꾸밈을 받는 이 참을이라는 단어가 없으면 만큼만 참겠다. 말이 안 되면 이 만큼은 뭐라고 그랬어요? 의존명사라고 했으니까 명사고요. 너만큼, 너 앞에 너는 대명사죠. 대명사 뒤에는 조사가 붙을 수 있죠. 그러니까 얘는 조사 라고 판단하면 되겠죠. 그 다음 부디 만세를 불렀다. 만세 다음에 를이라는 조사가 붙었으니까 얘는 명사. 만세하고 독립적으로 쓰였죠. 그러니까 얘는 감정을 나타내는 감탄사. 그 다음에 다섯을 세고 을이라는 조사가 붙었으니까 얘는 어, 수량을 나타내는 수사. 그런데 다섯 사람이, 다섯의 사람이 하고 조사를 넣어보니까 말이 안 되니까 이때는 관형사. 여기에 라고 에라는 조사가 붙었으니까 여에, 이 여기는 대명사죠. 그죠? 장소를 나타내는 대명사고, 여기 앉아서 이야기하자. 조사가 붙지 않았으니까 관형사고, 아, 관형사가 아니고 부사네요. 앉아서가 용언이니까요. 그죠? 용언을 꾸며주는 부사다 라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얘는 중등 과정에서도 시험에 아주 잘 나옵니다. 여기는 아주 몇 번씩 들어야 될 거예요. 그러면 지금까지 이제 품사 개념을 다 했는데요. 얘를 한 번 더 정리해 봅시다. 자, 이렇게 품사를 써보는 게 가장 큰 연습이 될 거예요. 한번 봅시다. 자, 그래. 먼저 저기에서 노는 모든 친구들, 친구와 빨리 인사하자. 그래, 감탄사죠. 감정을 나타내요. 먼저 다음에 먼저가 뭘 꾸며주나요? 저기라는 체언을 꾸며주는데 얘는 부사죠. 자, 그런데 얘가 부사인지 관형사인지 어떻게 알았을까요? 그러면 먼저가 뭘 꾸며지는지를 봐야 되는데, 여기서 먼저는 저기 하나만을 꾸며주지 않고 문, 뒤에 오는 문장 다 꾸며줍니다. 자, 봐요. 먼저 저기만 꾸며준다면 저기를 어떤 저기야? 얘는 상태도 아니고 성질도 아닌데. 그래서 문장 전체를 한번 볼게요. 저기에서 노는 모든 친구와 빨리 인사하자가 하자 문장 전체를 먼저가 꾸며주는 거죠. 그러니까 먼저 이 행동을 하자는 거죠. 그래서 얘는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문장 부사이다 라고 판단한 거예요. 저기 다음에 에서라는 조사가 붙었으니까 대명사죠. 노는 그죠? 현재 시제 어미가 붙었으니까 동사고, 모두는 친구를 꾸며주니까 관형사와 아, 조사인데 여기서는 접속조사는 아니고 뒤에 인사하자를 꾸며주니까 격조사네요. 빨리 부사고 인사하자 동사 이렇게. 그러면 얘는 의미상 그렇고 기능상 감탄사는 독립언, 그 다음에 형태상은 불변어. 먼저 그죠? 기능상은 수식언, 형태상 불변어. 이런 연습을 해보셔야 하겠습니다. 요 연습 문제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연습해 보면 품사를 정확히 이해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되겠으니까요. 자, 그래서 음, 다음 문제까지 풀어봅시다. 감탄사를 찾는 문제 볼까요? 감탄사는 어떤 의미를 가져요? 부름, 대답 느낌. 그죠? 어머나 느낌이죠? 네, 대답이고요. 여보세요? 부름이고, 아 느낌, 이야 부름이고, 그 다음에 세상에나 얘가 이제 감탄 느낌이니까 뭐죠? 감탄사죠. 그 다음에 밑줄 친 단어가 각각 어떤 품사로 쓰였는지 봐라. 품사의 통용을 지금 묻는 거네요. 자, 말한 대로 했는데 앞에 있는 말안을 가려보니까 말이 안 되고, 그 다음에 말한 뒤에 띄어 썼으니까 얘는 뭐죠? 의존 명사죠. 그러니까 명사라고 쓰면 되겠고, 만약에 대로가 명사, 아, 조사라면 앞에 뭐가 와야 돼요? 체언이 와야 되는데 체언, 명사, 대명사, 수사가 아니니까 제가 명사라고 판단한 것이고요. 네 말대로 말이 명사니까 얘는 뭐예요? 명사 뒤에 붙여 썼으므로 조사다. 자녀를 일곱을 이라고 을이라는 조사가 쓰였으니까 얘는 양을 나타내는 수사. 만약에 조사가 쓸 수 없다면 얘는 관형사가 되겠죠. 할머니께서는 일곱 자녀가, 일곱의 자녀가, 일곱을 자녀가 말이 안 되니까 얘는 뭐예요?
수사가 아니고 수 관형사다 라고 쓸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높이 가라고 가라는 조사가 붙었으므로 얘는 명사죠. 조사가 붙을 수 없으면 부사가 될 거예요. 자, 하늘 높이 조사가 붙을 수 없죠. 높이가 날아라, 높이를 날아라. 안 되니까 얘는 부사. 격조사는 붙을 수 없지만 부사는, 보조사는 붙을 수 있어요. 높이만 날아라. 이렇게는 붙을 수 있어. 그래서 이 부사는 격조사는 붙을 수 없지만 보조사는, 보조사는 붙을 수 있다. 매우 중요한 포인트. 그 다음 저기에 라고 조사가 붙었으니까 이 저기는 장소를 나타내는 대명사. 그 다음 물건은 저기 의를 붙을 수 없으므로 이 저기는 관형사. 이렇게 판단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 다음을 참고하여 품사를 순서대로 써보자. 요거는 여러분이 써보시기에 충분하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제가 여기 예시도 있네요. 선민이 선민, 그죠? 음, 명사죠. 가 조사죠. 학교 명사, 애 조사, 빨리 부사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와 감탄사. 감정을 나타내니까 아침 명사, 의 조사, 햇살 명사, 이 조사, 참 부사, 밝다 형용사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부터는 계속 이제 연습 문제가 나오네요. 요 연습 문제는 앞에 있는 것의 복습이니까요. 앞에 있는 파트를 다 듣고 복습해, 복습하는 의미로 열심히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품사를 강의 네 개로 올려보았습니다. 열심히 들으면서 이번 품사 시험 잘 보시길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